이천이십일 만 백이 일 일용할양식소감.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말씀 누가복음 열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요절 삼십칠 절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진리를 배우고 알아 실천하는 데까지 이르도록 돕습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묻습니다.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습니까? 이에 대한 예수님의 반문에 그는 마음과 목숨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답을 합니다. 예수님은 그 대답을 옳다고 인정하시고 이를 행하면 살 것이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누가 이웃인가 하는 율법교사의 질문 앞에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인가? 그 율법교사는 자비를 베푼 자라고 답합니다. 그는 사마리아인이라는 말을 차마 입에 담기 싫어 자비를 베푼 자라고 했지만 예수님은 그에게 말씀을 잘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실천하여 사마리아인과 같이 입에도 담기 싫어하는 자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다시 보도록 돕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강도 만난 자와 같은 자를 위해 모든 것을 다해 심기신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죄와 사망의 굴레 속에 어찌 보면 모든 사람은 강도 만난 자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강도 만나 거의 죽게 된 자를 외면치 않으시고 치료하실 뿐 아니라 보호하시고 더 드는 비용이 있다면 아낌없이 지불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말씀을 머릿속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강도 만난 것 같은 이웃을 위해 실제적인 섬김을 감당하기를 기도합니다. 말씀 알기를 사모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에 따라 힘쓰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